한번 재봐. 뭔가 컸을 듯. 기다려봐요. 재볼게요. 아, 잠깐만요. 노래 듣고 계세요.
사랑이 아프다 감기처럼 눈물이 쓰다 사랑에 걸려서 눈물이 주르주르 흘러 빗물처럼 가슴이 메이고 메이고 메여도.
혹시나 하는 마음이 나도 있긴 했어. <clears throat> 소주 없나요? <laughs> 괜찮아요. 뭐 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어요. 그래요. 왜 이래? <laughs> 무섭대. <laughs> 하하하. 괜찮아요. SONDONGPYO 직업 모델. 여러분, 위로하지 말아요. 그게 더 슬퍼. <laughs> 이거 눈물이 주룩주룩 주룩주룩.